역대상 6장. 레위 아들은 게르손, 그핫, 므라리입니다. 그핫의 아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입니다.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 모세, 미리암입니다. 아론의 아들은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입니다. 엘르아살은 비느하스를 낳고 비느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북기를 낳고 북기는 웃시를 낳고 웃시는 스라히야를 낳고 스라히야는 므라욧을 낳고 므라욧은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둡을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아스를 낳고 아히마아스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난은 아사랴를 낳았습니다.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지은 성전에서 제사장으로 섬겼습니다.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둡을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습니다. 여호사닥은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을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포로로 사로잡혀 가게 하실 때 사로잡혀 갔습니다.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 그핫, 므라리입니다. 게르손의 아들의 이름은 립니와 시므이입니다. 그핫의 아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입니다. 므라리의 아들은 말리와 무시입니다. 그 아버지를 따라 기록에 오른 레위 사람의 족속은 이러합니다. 게르손에게서 난 자손은 그 아들 립니, 그 아들 야핫, 그 아들 심마, 그 아들 요아, 그 아들 잇도, 그 아들 세라, 그 아들 여아드래입니다. 그핫 자손은 그 아들 암미나답, 그 아들 고라, 그 아들 앗실, 그 아들 엘가나, 그 아들 에비아삽, 그 아들 앗실, 그 아들 다핫, 그 아들 우리엘, 그 아들 웃시야, 그 아들 사울입니다. 엘가나의 아들은 아미새와 아히못입니다. 엘가나의 자손은 그 아들 소배와 그 아들 나핫, 그 아들 엘리압, 그 아들 여로함, 그 아들 엘가나입니다. 사무엘의 아들은 맏아들 요엘과 둘째 아비야입니다. 므라리의 자손은 말리, 그 아들 립니, 그 아들 시므이, 그 아들 웃사, 그 아들 시므아, 그 아들 학기야, 그 아들 아사야입니다.
언약궤가 평안한 곳에 있게 된 후 다윗이 그곳에서 음악을 맡도록 세운 사람은 이러합니다. 그들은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지을 때까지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로 섬겼습니다. 그들은 정해진 임무의 차례에 따라 자기 일을 했습니다. 그 일을 섬겼던 사람과 그 아들들입니다. 그핫의 자손 가운데 연주자인 헤만은 요엘의 아들이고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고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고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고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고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고 도아는 숩의 아들이고 숩은 엘가나의 아들이고 엘가나는 마핫의 아들이고 마핫은 아마새의 아들이고 아마새는 엘가나의 아들이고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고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고 아사랴는 스바냐의 아들이고 스바냐는 다핫의 아들이고 다핫은 앗실의 아들이고 앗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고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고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고 이스할은 그핫의 아들이고 그핫은 레위의 아들이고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입니다. 헤만의 오른쪽에서 섬겼던 헤만의 형제 아삽은 베레갸의 아들이고 베레갸는 시므아의 아들이고 시므아는 미가엘의 아들이고 미가엘은 바아세야의 아들이고 바아세야는 말기야의 아들이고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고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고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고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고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고 심마는 시므이의 아들이고 시므이는 야핫의 아들이고 야핫은 게르손의 아들이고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입니다. 헤만의 왼쪽에서 섬기던 사람은 므라리의 자손 가운데 에단입니다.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고 기시는 압디의 아들이고 압디는 말룩의 아들이고 말룩은 하사뱌의 아들이고 하사뱌는 아마시아의 아들이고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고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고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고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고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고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고 무시는 므라리의 아들이고 므라리는 레위의 아들입니다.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장막 곧 하나님 집의 모든 임무를 맡았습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은 번제단에서 제물을 드렸으며 향단에 향을 피우는 일을 했습니다. 그들은 지성소에서 모든 일을 하도록 세워졌으며 하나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에 따라 이스라엘을 위해 죄를 씻는 일을 하기로 돼 있었습니다.
아론의 자손은 그 아들 엘르아살, 그 아들 비느하스, 그 아들 아비수아, 그 아들 북기, 그 아들 웃시, 그 아들 스라히야, 그 아들 므라욧, 그 아들 아마랴, 그 아들 아히둡, 그 아들 사독, 그 아들 아히마아스입니다. 그들이 사는 곳은 사방으로 지역 안에 있으니 위치는 이러합니다. 그핫 족속, 곧 아론의 자손이 먼저 제비를 뽑아서 살 곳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유다 땅에 있는 헤브론과 그 주변 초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성을 둘러싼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론의 자손은 도피성을 받게 됐는데 곧 헤브론, 립나와 그 들, 얏딜, 에스드모아와 그 들, 힐렌과 그 들, 드빌과 그 들, 아산과 그 들, 벧세메스와 그 들이었습니다. 또 베냐민 지파로부터 게바와 그 들, 알레멧과 그 들, 아나돗과 그 들을 받게 됐습니다. 그핫 족속이 얻은 성읍들은 모두 13개였습니다. 그핫 자손 가운데 남은 사람에게는 므낫세 반 지파 족속 가운데 제비를 뽑아 10개의 성읍을 주었습니다. 게르손 자손에게는 잇사갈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가운데서 13개의 성읍을 주었습니다. 므라리 자손에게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스불론 지파 가운데서 제비를 뽑아 그 족속대로 12개의 성읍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은 이 성들과 그 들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유다 지파, 시므온 지파, 베냐민 지파에서는 위에서 말한 성읍을 제비 뽑아 레위 자손들에게 주었습니다. 그핫 자손 가운데 몇몇 족속은 에브라임 지파에게서 자기 영토로 성읍을 얻었습니다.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도피성으로 받게 된 것은 세겜과 그 들, 게셀과 그 들, 욕므암과 그 들, 벧호론과 그 들, 아얄론과 그 들, 아드림몬과 그 들이었습니다. 또 그핫 자손 가운데 남은 족속에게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들, 빌르암과 그 들을 주었습니다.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 지파 족속에게서 바산의 골란과 그 들, 아스다롯과 그 들을 주었고 잇사갈 지파에게서는 게데스와 그 들, 다브랏과 그 들, 라못과 그 들, 아넴과 그 들을 주었고 아셀 지파에게서는 마살과 그 들, 압돈과 그 들, 후곡과 그 들, 르홉과 그 들을 주었고 납달리 지파에게서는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들, 함몬과 그 들, 기랴다임과 그 들을 주었습니다. 므라리 자손의 남은 사람에게는 스불론 지파에게서 림모노와 그 들, 다볼과 그 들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의 르우벤 지파에게서는 광야의 베셀과 그 들, 야사와 그 들, 그데못과 그 들, 메바앗과 그 들을 주었습니다. 또 갓 지파에게서는 길르앗의 라못과 그 들, 마하나임과 그 들, 헤스본과 그 들, 야셀과 그 들을 주었습니다.